먼저 자기소개 좀 부탁드릴게요.
아, 안녕하세요. 저는 평촌에 살고 있고요.
네.
거북이 네 마리를 총 키우고 있습니다.
Love it how you love me electric, like you do. Love it how you love me electric.
네, 안녕하세요. 옥탑방 거북입니다. 오늘은 평촌에 사시는 구독자님 댁에 왔거든요. 평촌은 옥탑방에서 한 10분 걸리나요?
어, 네.
네, 그래서 저를 또 초빙을 해주셨는데 제가 또 안 올 수 없죠. 자, 지금 여기 보시면 와, 진짜 와, 사육장이 이거 사이즈가 어떻게 돼요? 밑에?
이거는 사자예요.
4자, 그리고 위에는 3자.
네.
맞죠? 와, 지금 이 아이들이 조금씩 보이는데 너무 예쁜 것 같아요.
감사합니다.
<laughs> 네. 자, 일단 아이들부터 좀 볼 수 있을까요?
네.
아, 지금 leopard 맞죠? 제 leopard 두 마리를 키우고 계시는데, 와, 얘 진짜 예쁜데요?
네, 맞아요. 그쵸.
네.
여기 하트도 있어요.
아, 하트. 와, 아, 진짜 하트가 있네요. 얘는 진짜 밝아요. 그래서 보통 우리가 leopard 좀 밝은 아이를 white leopard라고 불리거든요. 얘는 white leopard 같아요. 얘는 또 어디서 좀 보던 아이인데. 네.
옥탑방 거북이에서 내려왔습니다.
아, 네, 맞습니다. 저희 옥탑방에서 2달 됐나요?
네, 2달 됐어요.
아, 2달 전에 데려오셔서 아주 예쁘게 키우시는데, 야, 애들 어때요, 지금?
오, 아직 근데 저도 막 엄청 많이 친해지진 않아서 그냥 이것저것 다 시도해보고는 있어요.
네. 아, 일단 애들이 건강하다는 게 뭐냐면은, 사람이 오면은 좀 이제 몸이 안 좋은 애들은 눈 감고 막 구석에 박혀 있는데, 얘네는 딱 보자마자 막 꺼내달라고 막 눈 예쁘게 뜨고 있잖아요. 얼굴이 좀 뭐가 백색 가루가 묻은 것 같은데.
이거 구충하다가
아, 구충하다가 얼굴에 구충을 해주셨나봐요.
아직 목욕을 안 시켰습니다.
아, 무게도 묵직하고, 굉장히, 얘는 진짜 건강하네요.
네.
아, 꺼내달라고. 아, 얘는 진짜 크면 예쁠 것 같아요.
그쵸?
등갑이 너무 화려하고 약간 선명하다고 해야 되나? 되게 등갑이 예뻐. 얘도 뭐, 물론 예쁘지만 얘가 훨씬 더 예쁜 것 같아요.
근데 얘네 둘이 장점이 달라요. 얘는 등갑이 좀 예쁜데요.
네.
얘는 좀 눈이 초롱초롱한, 네, 눈을 가졌더라고요.
아, 눈이 크네요. 눈이 진짜 크네. 알다브라 같네요.
그쵸?
네.
근데 얘는 좀 약간 눈이 작고 좀 째진 느낌이라고 해야 되나?
아, 예. 아, 세심히 보셨네요.
다른 것 같아요. 얘는 얼굴이 예쁘고 얘는 등갑이 예쁘고.
아, 둘 다 매력이 있네요.
네.
자, 이 사육장을 이제 4자로 꾸미셨는데, 일단 바닥재는 뭐로 하신 거예요?
이거 코코피트랑 황토로, 네.
아, 세팅하셨구나. 네, 그리고 뭐 은신처는 여기 하나 있고, 은신처에 잘 들어가나요?
네, 잘 들어가요.
물그릇도 이렇게 해놓으셨고. 아, 그리고 저건 뭐예요?
아, 저거는 이제 남자친구랑 그 목공 데랑 이제 나무젓가락을 이용해서 만들었고요.
아, 네. 네. 아, 나무젓가락이 진짜.
그 위에 패드는 이제 그, 네, 다이소 발매트로.
네. 이거 좀 꺼내봐도 되나요? 와, 진짜 <laughs> 나무젓가락이네. 완전 손재주가 없으면 못 만들어요, 이거.
이런 사무적지를 좋아합니다.
애들이 올라가진 않죠. 올라간 것 같은데요? 여기 보니까.
올라가요, 애들.
올라가요?
올라가요.
와, 야, 진짜.
어, 나무.
오, 힘이 좋아. 탈출을 시도하네요. 아, 그리고 여기는 먹이 그릇.
네,
그쵸. 편석을 깔아놓으셨고. 그래서 1층에는 레오파드 2마리 잘 살고 있고, 와, 지금 온도는 지금 30도 맞춰두셨고.
네, 네,
이게 코코피트 바닥재가 사실 뭐 애들한테는 가장 좋다고는 생각을 하는데 이렇게 막 나오니까 사실 그죠?
네.
좀 청소가 어려운 점이 있지만 또 그 레오파드가 사실 처음에는 초보자분이 어렵다고 많이 알려져 있잖아요.
네.
근데 레오파드를 조금 처음에 선택하게 된 계기가 어떻게 되세요?
이게 등껍질이 다른 애들에 비해 좀 화려한 게 매력이었던 것 같아요.
그쵸. 얘네 엄청 커지는 거 알죠?
네,
<laughs> 그래서 몇 년 뒤에 이제 시골로 이사갈 계획이 있으시다고 하시는데 그때까지 뭐 잘 컸으면 좋겠네요.
네, 네.
아, 잘 클 것 같아요. 딱 보니까. 환경도 되게 좋고, 보통은 이제 뭐 3자에 많이 키우시는데, 3자로 하셨다가 좀 작아 보여서 이제 4자로 옮기신 거잖아요.
음, 네.
네, 어쨌든 이 사육 환경에 신경을 많이 써주시니까 그만큼 아이들이 좀 건강하지 않을까 생각이 들어요. 그리고 위쪽을 보면, 와, 얘는 뭐예요? 와, 진짜 귀엽다. 와, 태어난 지 얼마나 된 거예요?
지금 한 10일 정도 됐다고.
와, 진짜요? 와, 진짜 10일인데 좀 크네요. 아닌가?
어, 한 29일에 태어났으니까 한 10일에서 15일 정도?
<laughs> 15일 2주. 아, 그러고 보니까 저희 이제 태어난 아이하고 비슷한 느낌도 들지만, 어쨌든, 진짜 완전히 해칠링이네요, 완전. 근데 애들이 해칠링답지 않게 얘네도 되게 씩씩하고 건강해요. 얘네 종이 그리스.
그리스요.
아, 야, 너무 귀엽다. 아, 얘네는 지금 여기 온 지는 얼마나 된 거예요?
하루밖에 안 됐습니다.
아, 똥이 너무 귀여워요, 똥이. 똥 맞죠, 이거?
네.
와, 똥이 엄청 귀엽고, 지금 이 임시로 이렇게 매트를 깔아주셨고, 네, 저한테 이제 요청을 하셔가지고 바닥재를 가져왔거든요, 제가. 근데 이게 좀 안 좋은 게 뭐냐면, 이게 올라가지 못해요, 얘네가. 예, 어쨌든 뭐 임시로 해주셨으니까.
음,
근데 보는 분들이 이렇게 놔두면 얘네가 이렇게 해서 뭐 점프할 줄 아는데, <laughs> 절대 이제 어렵고, 일단은 임시로 하셨으니까 정말 낮고 넓은 물구를 쓰는 게 좋아요.
어,
네, 그리고 또 여기에서 가장 중요한 게 요거잖아요.
네, 맞아요.
<laughs> 이게 뭐예요, 도대체?
아, 이거 뽕나무인데요.
네,
이제 가정집에서 키우다 보면 이제 벌레라든지 이런 거 생길까봐 뿌리채로 물에 한번 헹구고요.
네, 네.
화분에 심고 이제 나뭇잎 보니까 이파리에도 뭐 씨앗 알, 그가 뭐지?
아,
벌레 알 같은 게 좀 있더라고요. 그래서 나뭇잎을 다 제거해서 버리고 <laughs> 내년을 위해서 지금 <laughs> 키우고 있습니다.
네. 아, 이 상태로 그 이파리가 나와요?
네, 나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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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요.
아, 뽕나무가 엄청 큰데 이건 좀 작은 종인가 봐요.
네, 작은 종 새끼 한 1, 2년 된 거 데리고 온 것 같아요.
아, 예, 얘네 이제 수확해가지고 이제 직접 먹이시려고.
네.
와, 네, 오늘 너무 잘 봤고요. 마지막으로 뭐 하고 싶은 말씀 있으세요?
음, 예쁘게 잘 키우겠습니다.
아, 예. 아, 아주 <laughs> 좋은 말씀 하셨네요. 네, 오늘 초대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네, 다음에도 또 거북이 늘리시면 연락 주시면 돼요.
네, 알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